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매부리 수술을 하셨던 분인데, 재수술로 저희한테 오셨던 분이고, 사실 매부리 수술을 한 건 아니고 매부리를 어떻게 실리콘으로 덮으려고 하셨던 분인데 그게 다 잘 안 덮인 사례죠, 사실은. 그리고 저희가 예전에 이제 매부리 코 성형할 때 저희는 이제 실리콘을 잘 쓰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요즘에는 이제 매부리인데도 미간 부위가 좀 낮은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은 이제 실리콘을 좀 넣어달라, 콧대 미간 부위까지 좀 높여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도 좀 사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매부리 수술할 때 실리콘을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혹은 왜 실리콘을 그동안 안 넣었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재수술 환자였던 분이고, 보시면 이제 코가 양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져 있고요. 수술 후에 일부 좋아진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이 들어있는데 실리콘이 매부리를 깎지 않고 있는 상태라 이 45도에서 봐도 이렇게 꺾여 있고요. 옆라인에서도 봐도 매부리가 그냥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래서 CT를 보시면 실리콘이 약간 이제 부드러운 게 들어가서 그런지 이렇게 실리콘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보이시죠? 저쪽에. 그래서 여기 실리콘이 여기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들어있는 겁니다. 보시면 매부리를 안 깎고 넣어가지고 이 부분에서 꺾였어요, 실리콘이. 보시면 다시요. 실리콘이 이 부분에서 꺾여 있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콧대가 꺾여 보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는 분이고, 우리가 매부리 수술을 할 때 예전에는 저희가 매부리를 그대로 깎고 나서 여기를 깎고 이런 부분들에 이제 본인 연골을 좀 채우고 여기도 채우고 코끝을 이렇게 높여서 이런 식으로 일자를 맞추는 시술을 권유를 드렸었어요. 왜냐면 매부리를 이 실리콘을 넣기 위해서 매부리를 무한정 막 이만큼 깎아낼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간 부위에 대해서 조금 높이를, 이 부분이 높이가 어느 정도 채워졌으면 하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실리콘을 사용을 하는 경우도 생기는데, 매부리에서 실리콘을 넣기 위해서는 반드시 매부리를 깎으셔야 돼요. 어느 정도는 여기가 깎여지고 여기가 실리콘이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얇게 들어가겠죠. 얇게 들어가줘야, 다시 보면 여기는 이제 얇게 들어가고요. 여기가 이렇게 채워져야지 지금 이 수술한 것처럼 직선으로 이제 라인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매부리를 안 깎고 그냥 거기다가 이거 매부리를 어떻게 가려보려고, 실리콘이 보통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모양으로 나오거든요. 이런 모양으로 다시 그릴게요. 실리콘이 보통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모양이. 근데 매부리를 안 깎고 넣으려고 하니까 실리콘을 무한정 여기를 이렇게 깎는 거예요, 칼로. 근데 우리가 매부리는 이 평면이 아니라 이 밑에서 바닥에서 보면 3차원으로 이 매부리가 여기만 높은 게 아니라 이 옆에도 같이 높아 있기 때문에 이 실리콘을 완전히 여기를 정면에서 실리콘을 봤을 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깎아서 넣지 않고는, 근데 또 여기를 깎으면 이상해지죠. 여기를 완전히 이렇게 옆에를 이런 식으로 깎아 놓지 않으면 여기서 이제 당연히 제 실리콘이 꺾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완전히 매부리를 하나도 안 깎고 실리콘만 깎아서 매부리를 메꾸겠다, 그거는 이제 불가능하고 매부리를 어느 정도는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매부리 치는 거를 같이 보통은 시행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기존 실리콘은 제거하고 매부리를 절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을 넣었던 사례인데, 보시면 이제 콧대 라인이 매끈하게 잘 나왔고요. 코끝 높이도 적당하게 잘 시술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이 이때 꺾이면서 옆으로도 좀 꺾였는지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는데, 이분 휜코 교정한 게 아닌데 보형물만 잘 넣으면서도 이렇게 반듯하게 콧대 라인까지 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매부리 코 환자분들한테 실리콘을 사용할 때 어떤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지 주의사항이 뭔지 설명을 드렸는데, 보통 이런 분들이 이제 코 성형을 했는데도 매부리가 남았다 이러면서 오시거든요. 그건 이제 실리콘을 잘못 넣었다든지 혹은 매부리가 덜 깎였다든지 둘 중 하나인데, 매부리가 덜 깎인 경우랑 실리콘이 잘못 들어간 거랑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실리콘이 잘못 들어갔던 사례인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에 조금 평탄화해주고 실리콘 다시 넣고 코끝 조금 더 높여주면 보통 교정이 됩니다. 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